안녕하세요. 어쩌다 성배우의 성배우입니다. <laughs> 네, 며칠 만에 이렇게 뵙게 되는데요. 음, 다들 잘 계시죠? 저도 잘 있습니다. 어, 어느새 올해 마지막 여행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저는 보시다시피 바다, 속초 바다에 와 있습니다. <laughs> 네, 어저께 왔고요. 어제 오후에 와서 하루 잘 보내고 나서 음, 멋진 밤을 보내고 이제 이틀차, 이틀차라고는 하지만 오늘 올라갑니다. <laughs> 올라가기 전에 바다를 보고 싶어서 이렇게 왔는데 엄청 좋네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엄청 맑은 바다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음, 저는 왠지 음, <laughs> 잠을 굉장히 좀 설쳐서 얼굴이 좀 부어있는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좋게 봐주시기 바랄게요. 어, 최근에 유튜브에서 영상이 좀 뜸했는데 이제 그 이유가 음, 제가 유튜브뿐만 아니라 어, 카카오티비, 네이버티비까지 같이 동시에 운영을 하려다 보니까 어, 이제 서로 이제 밸런스를 맞추기 위해서 조금 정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영상 준비도 하고요. 여러 가지 활동을 또 했고, 배우 일을 조금 하느라, 그리고 모델 일도 좀 하느라 좀 바빴습니다. <laughs> 그래도 어, 여러 가지로 뭔가 의미 있었던 시간을 좀 보냈던 것 같고요. 야외에서 이제 촬영하다 보니까 되게 많은 분들이 어, 있을 수 있어요. 지금 이렇게 해변가다 보니까 많이 와 있는데 그래도 그분들의 프라이버시를 잘 지켜가면서 촬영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이번에 어제 오늘 이제 마지막으로 이천십구 년 마지막 여행을 속초로 떠났는데요. 음, 이번 여행을 통해서 이제 올해 있었던 일들도 좀 정리도 하고 내년 활동도 좀 미리 계획하고자 왔어요. 어, 올해를 이제 생각해 보면 어, 되게 많은 일이 있었던 것 같고, 저도 나름대로 이제 이천십구 년 성배우의 십 대 뉴스 이런 걸 좀 만들어 봤는데, 그중 가장 큰 것은 무엇보다 이제 조금 거창하게 얘기하면 음, 크리에이터 활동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어, 블로그 같은 경우에도 제가 예전에 이제 많이 활동을 하긴 했지만, 음, 사실 거의 최근에 들어서는 활동을 몇 년 동안 못했다가, 음, 우연한 기회에 이제 다시 시작하게 됐고, 지금은 순위가 엄청 높게 돼서 하루에도 뭐 거의 천 명 가까이 들어와서 봐주시고 계세요. 그리고 또 유튜브도 마찬가지로 제가 이렇게까지 유튜브를 열심히 재밌게 하게 될 줄 몰랐는데, 음, 엄청 적극적으로 지금 하고 있어요. 음, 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엔 크리에이터 활동을 좀 하게 된 부분, 그리고 또, 음, 피팅 모델도 다시 이제 시작하게 돼서 어, 뭐 여러 가지 브랜드에서 어, 모델 활동을 하게 되는 것, 그리고 배우 활동도 이제 올해 정말 다양한 영화에 출연했지만 그 영화들이 올해 찍어서 다 대부분 내년에 개봉이에요. 그래서 사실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 입장에선 저를 잘 모르실 거고 누구신지도 모르겠지만 어쨌든 내년 개봉하면 그래도 조금은 어, 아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음, 그래서 저도 좀 기대가 되고요. 사실 제가 뭐 엄청나게 좋은 배역을 맡게 됐거나 그런 건 아니지만 어쨌든 저도 제 배우로서 제가 맡은 역할을 충실히 이행해서 열심히 촬영했던 것 같거든요. 음, 그러니까 여러모로 되게 재밌게 음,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내년에 이제 영화도 개봉하고 음, 그러면 제가 내용 공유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리고 오늘 방송에서 처음으로 이제 제가 갖고 있던 마이크를 새롭게 써봤는데 이게 잘 음, 들릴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열심히 찍었는데 음, 하나도 <laughs> 방송이 안 나오면, 목소리가 안 들리면 안 되는데 아무튼 좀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오늘 속초 왔는데 날씨가 생각보다 되게 좋아요. 어, 어제도 좋았고 오늘도 좋은데 뭐 영상 한 오 도 정도니까 날씨가 엄청 좋고 포근해서 음, 여행하기에 딱 좋은 것 같습니다. 어, 저도 뭐 지금까지 오래 있었던 일이나 또 여러 가지 그런 베스트를 꼽을 만한 <laughs> 올해 활동을 좀 말씀드렸는데 여러분들은 잘 정리하고 계신지 모르겠어요.
뭐 지금 각자의 위치에서 잘 정리하고 계시겠죠? 모쪼록 이천십구 년 한 해를 또 잘 마무리가 돼야 다음에 또 새로운 해도 멋지게 시작하실 수 있을 테니까 엄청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여기 물이 진짜 막 맑아요. 야, 진짜 이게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엄청 맑아요. 다음에 <laughs> 이제 이번까지도 좀 이런 식으로 원테이크로 찍지만 다음에는 제가 좀 더 편집 기술을 익혀서 뭔가 씬 커트별로 좀 찍어볼 수 있는 거를 연습해 볼게요. 그래서 좀 더 <laughs> 재밌게 보시는 분들 입장에서 좀 더 재밌게 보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요. 음, 이제 내년 계획. 내년에는 뭐 무엇보다 직업적으로 보면 사실 모델이랑 배우 일은 내년에도 계속 이어질 것 같아요. 그래서, 음, 원래는 올해 연말까지, 어, 이제 일해보다가 최대한 열심히 해보고 그 다음 해에 이제 내년에 어떻게 할지 이제 계획을 세우는 거였는데, 음, 올해 열심히 했기 때문에 내년에도 더 높은 단계를 향해서 열심히 배우와 모델 활동을 할 생각이고요. 그리고 지금까지 하고 있는 그런 크리에이터 활동 더 재밌게, 전 재미가 없으면 안 하거든요. <laughs> 그냥 재밌게 할 생각이니까 내년에도 좀 더 많은, 음, 응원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특별히 지금 전에 제가 방송을 통해서도 말씀드렸는데 제가 글을 쓰고 있는 게 있어요. 소설이랑 에세이를 쓰고 있는데 이게 이제 내년에 상반기에 한 권, 하반기에 한 권 이렇게 해서 두 권의 책을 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책이 나오면, 음, 내용 공유하도록 할게요. 또 홍보도 할 테니까 <laughs> 네, 잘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내년부터는 한 삼월 정도를 계획하고 있는데 지금 한 두 달 정도를 준비한 다음에 강의 활동을 할 생각이에요. 그래서 예전에도 제가 강사 일을 했었는데 지금 배우나 모델 혹은 크리에이터 혹은 예전에 일했던 그런 직업적인 그리고 제 전문적인 지식을 바탕으로 여러 곳에서 강의 활동을 할 생각이거든요. 그래서 많은 기대가 되기도 하고 또 재밌는 에피소드들도, 어, 많을 것 같으니까 또 그 강의 내용들을 좀, 어, 잘 정리해서 이 유튜브나 뭐 네이버 티비, 카카오 티비에서도 내용을 공유할 예정이에요. 그리고 블로그를 통해서도 또 그래서 다양한 채널을 통해서 이제 내용을, 음, 공유하고 자꾸 좀 찾아뵙고 그러니까 좋은 시간을 보내려고 할 테니까 음, 내년엔 올해보다 더 멋지고 더 다양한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저는 이제 오늘 저녁 때 올라갈 예정인데요. 음, 여기서 속초 여행도 잘 마무리하고 올 한 해 정리도 잘 하고 음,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음, 올 연말 마무리 잘 하시고요. 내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마침 또 뒤에 일반 시민분들이 지나가시네요. <laughs> 저처럼 어, 연말이나 연초에 여행을 통해서 어, 많은 음, 힐링 시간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은 이천이십 년 새해에 뵙도록 하지요. 저 성배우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미리 happynewyear. 안녕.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